기다려보세요.
오! 오! 잠깐만, 이거 진짜 염력 쓴 거 아니야?
End screen.
몰카가 머니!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로운 엠씨, 단독 엠씨 윤성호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멘트가 되고 토크가 되는 엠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동안 지루했죠, 여러분들. 그 뭐, <laughs> 야, 잠깐만.
나 여기 와 있어. 와버렸어.
<laughs>
엠씨 자리 혼자 할까봐 아, 같이 하려고 왔어.
아, 지금 다음부터는 어, 촬영 장소를 저한테 줘야겠어. 비밀로. 대화 중이었는데.
아니야, 같이 해야 돼.
어디 배달 가니? 어.
아니, 우리 몰카 어머니 협찬이 들어왔지.
어, 아.
이씨티 전기 오토바이라고 보면 되지.
와, 좋은데? 가만 있어봐.
그렇지.
어, 근데 디자인 깔끔하다.
어? 이거 대림 건데 대림에서 이제 이름이 바뀌었지.
어.
디엔에이 모터스.
디엔에이, 아. 오.
구동 모터가 있어가지고 차동도 편하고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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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보여줘?
어, 땡겨봐, 한번.
아,
좀 가봐. 와! 야, 여기 저거 한 바퀴 돌아봐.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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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길게. 자, 가시죠, 가시죠. 자, 몰카가 뭐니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갔니? 윤성호 장소 협찬해준 곳이 계십니다.
네.
셀렉트 커피 신논현점입니다.
아,
자, 그럼 오늘 주제가 어떻게 되죠? 오늘?
아, 오늘 주제는요. 부모님한테 여자친구를 소개해줍니다.
아, 아 미래에서 온
근데 미래에서 온 분이에요. <laughs> 과연 어머니의 반응은 어떨지.
의뢰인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양천구에 살고 있는 위형준이라고 합니다.
위영준 씨.
반갑습니다.
아, 양천구.
어허.
개인적으로 저희 엄마는 똑똑하시고 잘 안 속는 분인데 얼마나 잘 속으실 수 있는지, 그리고 좋은 추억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아,
제발 속아줬으면 좋겠어. 내 마음 알아주길 바래. 사랑해.
어, 몰카가 머니.
좋습니다. 머니!
End screen.
자, 이제 도착한 것 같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이게 네 자리야.
자연스럽게 얘기 나누시기 바랍니다.
어. 근데 내가 오늘 여기 부른 이유가 뭔 줄 알아?
뭐.
여자친구.
근데 여자친구가 뭐?
나 이제 드디어 모쏠 탈출했다.
그럼 여자친구가 어디 있는데?
곧 올 거야.
아드님을 안 믿어요. 여자친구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야, 네가 여자친구 있다고?
<laughs>
그것 때문에 내가 여기 부른 거야.
알았다.
어.
아이고, 씨, 엄마 급하게 나오느라고.
아, 어머니 지금 <laughs> 화장하고 있어요.
어.
현모양처감이야.
혼자 완전 현모양처감이고 진짜 근명성실해.
아니, 몰라. 와, 와봐야 아는 거지. 얼떨떨하네. 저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Hello.
어,
등장했습니다. 등장했어요.
아니야?
어머니 표정이 달라졌어.
어?
어때?
<laughs> 그래.
<laughs>
내가 그동안 엄마한테 말을 안 해서 그런 건데 좀 됐어, 우리.
어.
맞아요. 몰래 이렇게 연락을 했어요.
형준이하고 나이 차이는 어떻게 돼?
저는 스물여섯 살이에요.
지금 서울에 있나?
네.
일단 첫인상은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지금은 그러면은 어디, 직장은 어디?
연구원 하고 있어요.
저 연구원 하고 있어요.
스페이스 X라고
연구원으로 어디? 서,
스페이스 X라고 우주 탐사 기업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미래 전략 기획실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 우주 탐사 기업이 있는데요. 거기에 미래 전략 기획실에서 일해요.
어, 일론 머스크가 좋아하겠네.
<laughs> 일론 머스크.
<laughs> 화성으로 가자.
화성.
<laughs>
네.
그러니까 어, 똑똑하시네요.
<laughs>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아는 것 같아요.
네. 아, 아무래도 그쪽에 뭐 주식에 좀 뭐가 물려 있지 않을까.
네.
광속 연구라고 있어요. 광속.
제가 요새 연구하는 게 광속 연구라고 있어요. 지구와 우주의 경계는 고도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뿐이에요. 속도의 따라서 달라지고 있거든요. 지구에서 시간이 더 빨리 지나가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군가? 막 되게 머릿속으로 지금 복잡한 것 같아.
네네네.
신기하지 않으세요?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그 이해 잘 못해. <laughs> 그럼 그 연구소는 어디 있는데? 서울대 쪽에 있어?
남산 쪽에.
남산 쪽에 있어요.
남산 쪽에 있어? 어.
이제 먼 미래에는 어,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곧
이제 먼 미래에는 어, 하늘을 나는 그런 자동차들이 많이 곧 나온다고 해요.
서울도 곧 나온다며.
어, 아시네요.
어머니 아직 정보가 빠르시네요.
정보 되게 빠르시다.
어머니 관심사 쪽으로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혹시 이런 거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요거 혹시 주식 산 거 있나요?
힘들지 않을까 싶어.
어머니, 혹시 주식 사신 거 있나요?
삼성전자하고 카카오밖에 없어. 근데 지금 다 꼬라박고 있어가지고
아,
소름 돋는 예지력으로 떼돈을 벌었다면?
집이 부산에 빌딩이 딱
카카오가 저렇게 음.
얘가 부동산 건물주도 해.
아니 나이가 아직 저긴데 금수저야.
아니요.
주식을 좀 해서 거- 부산에
제가 주식을 좀 해가지고
했어. 어.
건물을 샀어요, 어머니.
부산에 건물을 하나 샀어요.
부산 어디야?
해운대 엑스포 쪽이라고 곧 있으면 생기거든요.
음, 해운대 쪽은 저 뭐지 아파트나 이런 그래도 비쌀 텐데.
어머니 지금 표정이 약간 거의 며느리로 삼는 느낌.
그 미래에 대해서 전략실이라서 정보를 많이 알잖아요.
나도 채아 때문에 주식 투자해서 돈 벌어 많이 벌었어, 엄마.
그래도 뭐라 그래 배당금을 얼마라도
나도 얘가 말한 거 샀었어야 되는데 사, 샀으면 돈 많이 벌었는데.
동의할까요? 동의할까요?
아,
어머니 지금
<laughs>
엔스크린이랑 공유해도 나는 이제
어렵게 다녔어요.
어머니가 하나 샀다 내가 보기엔.
자금이 없어가지고
예지력, 예지력까지 이제 슬슬 표현해 볼게요.
늙은 엄마를 중간에 앉혀놓고.
막, 막 가라고 하는 것도 있어.
어?
어? 음료수 쏟을 것 같은데 저분들?
저 뭔가 저분들 음료 쏟으실 것 같지 않아?
나?
쏟을 것 같고. 아, 불안해. 어? 불안해. 어?
아,
어? 제 예측이 맞았어.
어머니 약간 표정이 약간 지금 애매모호한 표정이에요.
어머니 휴대폰
어, 어머니.
응?
꺼놔도 될 것 같아요.
핸드폰 꺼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새 대출 전화가 많이 오는데
여보세요?
얘기하자마자 지금 전화가 울렸어요.
응. 저는 그런 거하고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내가 또 맞췄다.
직감 이런 거를 잘 느껴요.
약간 아리까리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지?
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좀 충격적일 수도 있겠는데 어머니.
좀 충격적일 수도 있겠네요, 어머니.
제가 사실 미래에서 왔어요.
제가 사실 미래에서 왔어요. <laughs> 믿기지 않으시죠?
뭐야?
어릴 때 사진이랑 오빠 어릴 때도 제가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뭐요?
눈여겨봅니다. 깊이 안경 벗어가면서.
와.
제가 이거 어떻게 다 봤는지 아세요?
지금 나이가
지금 나이가
칠백이십육 살이에요.
칠백이십육 살이에요.
나도 알고 있었어.
어머니보다 나이가 많아요. 언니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좀 혼란스럽네.
그래서
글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나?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미래에서 온 능력을 좀 보여드릴게요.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미래에 오서 온 능력을 좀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나도 신기한데 이거? 어. 아니 어머니가 저기서 눈을 안 떼.
계속 어머니가
속이 움직이네.
이번에는 모자 염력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모자 염력.
저분이요.
오! 자, 모자.
자,
오!
자,
오!
지금 나도 약간 헷갈렸어. 잠깐만, 이거 진짜 염력 쓴 거 아니야?
어머, 신기하네.
<laughs> 계속 쳐다봐. 모자 계속 쳐다봐.
응.
뭐 어떻게 생각해?
우리 신혼여행도 미래로 가기로 했어, 엄마.
내가 결혼하면은 신혼여행 미래로 가기로 했는데 괜찮아?
무슨 미래야, 무슨 신혼여행이야. 시공간을 초월해서 왔다 한들 뭐 목적이 있지. 니, 니 만나려고 왔냐? 그냥 이 시대의 사람으로 정상적인 그걸로 했으면 좋겠어. 시간 여행자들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왔는 건데.
아, 약간 안 믿는 표정은 아닌 것 같아요. 믿는 느낌 같아요.
왜요? 염력 때문에 완전히 간 것 같아.
아.
그냥 내가 아는 상식적으로 뭐 과거, 현재, 시간 여행 뭐 이런 거 내 눈앞에서 가능하다고 생각은 해본 적이 없거든.
어머니한테 제가 미래에서 온 증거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미래에서 온 증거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일어나겠습니다. 저는 사실 투명인간이에요.
사실 투명 인간이에요, 어머니.
엄마, 치아가 보여?
응? 엄마 얘 보여?
보이지 그러면 까만 천을 쓰고 있잖아.
아니 사라진 것 같은데?
의자, 아, 예. 죄송한데 의자 이 빈 것 좀.
아, 네, 가져가세요.
이만큼 엉덩이 이만큼 떠 있어 지금. 투명인간으로 쳐도 이만큼 떠 있는 건데.
요 사람들 안 보이잖아.
안 보이긴 뭘 안 보여. 다 보이는데.
어머니는 제가 보이실 거예요.
어머니는 제가 보이실 거예요.
어머니까지 제가 안 보이게 해드릴게요.
제가 어머니까지 안 보이게 해드릴게요.
가자. 정신병자들 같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네네.
예.
엄마 잡아야 돼요. 엄마 잡아야 돼요.
아, 몰카가 어머니!
<laughs>
아, 어머니 몰카. 자, 아, 우리 아바타도 여기 앉으세요.
아까 마지막에 약간 좀 짜증날 뻔했어요.
예. 예.
약간.
짜증 났어요.
<laughs> 가장 짜증나는 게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짜증이. 예.
그 옆에 두 분이 예, 조,
네네.
남, 남성분은.
조폭 친구라고 왜 여자분이 오셨잖아요.
네.
너무 언밸런스야.
<laughs> 잠깐만.
아.
아.
그때부터 이제 짜증에 임계점이 왔어요.
아, 짜증이. 아, 저기 그 등치 큰 분들이 여기 들고 막 갈 때 어떻게 생각해?
사실 다 했어요.
아.
아, 야.
그러니까 막 짜증이 그때 확 올라오더라고.
아, 다.
주식이랑 이쪽 부동산 얘기했을 때 그때 믿었어요. 초, 초반에.
어, 제가 해박하시더라고.
어머니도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많이 알고 있죠.
그죠?
테슬라 주식 샀다가 망했어요.
아.
일론 머스크 싫어합니다.
<laughs>
뭐 부산에 집을 샀다 해운대.
네.
아 이거 우리 아들이 가스라이팅 확실히 당했구나.
아, 이거
아,
아하.
가스라이트.
사기 당하는 것 같다.
예.
예, 그래서.
어.
예.
음, 충분히
그런 그런
커피하고
가능하다고 봐요.
그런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모자는 염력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사람이 정신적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면
예.
염력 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적이
예? 잠깐, 어머니도 우리 몰카 같은데?
제가 보기엔 비슷, 비슷한 것 같은데 두 분이 미래에서 왔어요?
자, 어머니.
혹시 지금 칠백 살이세요?
아니요. 어릴 때 <laughs> 우역소스를 너무 봐서 그래요.
네.
어.
뭐 이런 이런
속여보는 건 처음이잖아요. 예, 어땠어요?
네.
하면서.
어, 다음에는 티 안 나게 더 속여볼게요.
아, 또 속일 생각이에요?
아. 몰카가!
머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세요.
예!
Enjoy end screen.